우리 주변에는요, 남편과 아내 둘 다 아무런 불임의 문제가 없고 또 부부 사이도 굉장히 좋은데 임신을 못하는 사람도 참 적지 않더라고요. 도대체 왜 그러는 걸까요? 성경에는 하나님이 임신을 허락하지 않는 경우가 나와요. 야곱의 아내 라헬, 그리고 엘가나의 아내인 한나가 그렇거든요. 왜 하나님은 이 여인들에게 임신을 허락하지 않는 걸까요? 무슨 감정이 있으시길래? 전 성경을 읽을 때마다 결혼한 여자에게 제일 큰 고통 중에 하나가 불임이잖아요. 아이를 낳지 못하는 건데 도대체 왜 하나님은 그러한 여인들에게, 그러한 가정에 임신을 허락하지 않는 걸까요? 우리가 야곱의 아내 라헬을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라헬은 상당히 미모의 여인으로 성경에 나오죠. 그리고 그 예쁜 라헬을 얻기 위해서 야곱이 7년도 모자라서 또 7년, 그러니까 14년을 정말 죽을도록 일해서 그 라헬을 얻게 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언니 레아와도 결혼을 하게 되죠. 언니 레아가 4명의 아들을 낳을 때까지 라헬은 아이가 생기지 않았어요. 라헬이 너무 힘든 거예요. 언니는 아들을 쑥쑥쑥 낳는데 자기는 임신이 되지 않으니까. 그래서 하루는 남편에게 정말 화풀이를 하면서 남편에게 협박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예요? 당신이 내게 자식을 낳지 못하게 하면 내가 당신 앞에서 막 죽어버리겠다, 이 내용이잖아요. 라헬은 마치 아이를 갖지 못하는 그 책임이 남편에게 있다고 생각한 거죠. 당신 때문에 내가 임신이 안 되니까 책임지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억지잖아요. 왜냐하면 그 언니 레아는 남편과 동침 이후에 자녀를 잘 낳았잖아요. 그러니까 남편에게 문제가 없는 거는 어쩌면 라헬도 잘 알지만 너무 힘든 상황에서 그렇게 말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이때 야곱이 어떻게 말을 합니까? 라헬을 너무도 사랑했던 야곱도 라헬이 억지 아닌 억지를 부리면서 막 죽겠다고까지 이렇게 하니까 야곱도 힘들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남편 입장에서. 분명하게 이야기해 주잖아요. 당신이 임신을 못하는 거는 하나님 때문이라고 분명히 말을 해주거든요. 이때 사실 라헬은 좀 정신을 차렸어야 하지 않았을까요? 어느 정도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매달리기보다는 인간적인 다른 방법을 쓰죠. 라헬의 여종 빌하를 남편에게 들여보내잖아요. 마치 사래가 하갈을 남편에게 보내는 것처럼. 그리고 나서 하녀 빌하가 아이를 낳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라헬이 그 아이를 낳은 이후에 고백이 어떤지 한번 보세요. 하나님이 내 억울함을 푸시려고 자기 호소를 들었다는 거예요. 여종 빌하가 두 번째 아이를 또 낳잖아요. 그럴 때 라헬이 한 말을 보세요. 아니, 애 낳는 게 무슨 경쟁입니까? 라헬 자신이 아기를 낳은 것도 아니면서 언니를 막 이겼다고 <laughs> 성경에 말씀이 기록되어 있잖아요. 너무 너무 웃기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은 라헬은 하나님을 전혀 신뢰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분명 남편의 입을 통해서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란 거를 상기시켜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라헬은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갔다는 이야기가 성경에 없어요. 사실 우리도 가끔 이럴 때 있지 않나요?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거는 아는데 기도하기 싫어요. 어떨 때는. 그리고 기도보다는 내가 할 수 있는 인간적인 방법, 내가 할 수 있는 어떤 것으로 그 문제를 해결해 보고 싶은 생각이 들 때가 저 역시도 가끔 많아요. 어쩌면 라헬도 그렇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라헬은 기도의 자리보다는 늘 인간적인 어떤 좀 꾀를 내는 그런 스타일이었던 것 같아요. 또 한 번 라헬은 어떤 시도를 해요. 그게 뭐냐면 언니에게 합환채가 있다는 이야기를 어느 날 들어요. 이 합환채가 뭐냐면요, 구약시대 임신을 굉장히 도와주는 효능이 있는 식물로 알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언니가 그걸 가지고 있다가 하니까 달려가가지고 언니에게서 그것을 가로채요. 조건이 뭐였죠? 자기 남편 야곱을 언니와 동침할 수 있는 기회를 더 주겠다는 조건으로 합환채를 가져와요. 그걸 왜 가져왔겠어요? 아이를 낳고 싶어서였겠죠. 생각해 보세요. 오히려 야곱과 동침한 레아가 아이를 낳기 시작해요. 한동안 내 아이를 낳고 나서 레아가 태의 문이 끊겼거든요. 태의 문이 닫혔어요. 그런데 다시 야곱과 동침한 후에 아들 둘, 딸 하나, 디나까지 낳게 돼요. 그 사이에 라헬은 합환채를 가지고 남편과 동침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가 생기지 않는 거예요. 레아가 아이를 계속 낳은 동안에 라헬은 아이가 생기지 않을 때 얼마나 절망적이고 힘들었을까요? 여자 입장에서 감당하기 힘들었을 거예요. 그 어떤 것을 해도 나는 아이가 생기지 않는구나. 라헬도 포기하는 지경에 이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성경에서 중요한 말씀이 하나 나와요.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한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고 기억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나서 라헬의 소원을 들으시고 라헬의 태를 여셨다는 말씀이 나오잖아요. 결국 하나님이 라헬의 태문을 열어주신 후에 그렇게도 갖기를 원했던 아이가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라헬이 그 임신을 하고 나서 했던 고백이 있어요. 그러면 라헬에게 부끄러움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임신하지 못한 것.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어떤 면에서는 인간적인 생각이 앞선 것들, 그런 부끄러운 것들이 그녀의 마음에 참 교차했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아마 그래서 그런 부끄러움을 하나님이 씻어주었다, 그렇게 말한 게 아니었을까요? 그리고 드디어 라헬은 그 귀한 아들 누구를 낳습니까? 요셉을 낳게 되잖아요. 그죠? 요셉을 낳고 얼마 만에 요셉을 낳은 거예요? 언니는 7명의 자녀를 낳은 그 이후 정말 오랜 세월 후에 요셉을 낳게 되고, 또 나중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해서 베냐민을 낳게 되죠. 제가 라헬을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을 들었어요. 하나님께서 라헬의 태문을 닫아두었잖아요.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후에 라헬이 아이를 갖게 됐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해 주었을 때 라헬의 인생에 고통이, 불임의 고통이 사라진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인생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생각해 주시는 은혜가 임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하나님의 기적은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만큼 생각해 주고 우리를 얼마만큼 돌아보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야 우리가 살아날 수 있더라고요. 기적의 하나님은 불임으로 고통당하는 가정을 늘 생각하시고 태의 문을 열어주시는 분이신 것 같아요. 우리가 힘들 때 하나님을 의지하기가 참 더 어렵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생각해 주시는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가고 말씀으로 나아가는 게 방법이더라고요. 인간적인 방법, 내가 생각하는 많은 것들을 시도할 때 그 일이 잘 풀릴 것 같지만 그렇게 되지 않고 오히려 더 힘든 시간들을 보냈던 것도 저도 있거든요. 불임의 고통으로 힘들어하시는 여러분, 하나님이 생각해 주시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붙드시고 바라보시면서 또 힘을 내시는 그런 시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